지금까지 이 게임을 봤을 때 이 제보자분은 실버의 아나로서는 정말 top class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버에 이런 아나 있으면은 굉장히 든든합니다. 지랄노노 같죠? 지랄노노. 게임 오래 하다 보면 이런 거 이제 파악할 수 있어요. 별이 껴있어도 대충 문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내 채널에 구독하라.
이번 재판부터는 배심원 판결이 들어갈 거예요. 투표를 통해서 이 사람은 유죄다 무죄다 <laughs> 요거를 좀 정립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심원 판결까지 포함한 정치재판 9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도 있고 사진도 있어요. 시심이님 안녕하세요. 제 문제면 고치고 싶습니다. 저는 힐러 유저입니다. 구간은 1500점대 실딱이입니다. 정크 미안하다고 했잖아가 죽고 힐 좀요 유유라고 했습니다. 이때까지 정치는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죠? 힐 좀요 유유가 정치가 될 순 없어요. 라인 갓 오니너스 오니우스 운스 뭐라 아무튼 라인이 죽고 아나 힐 좀 제발 이러면서 본격적인 정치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1라운드 끝나고 자리야 디바 안 주면 던짐 이? 아니 힐러 있냐? 그냥 힐이 안 들어와 라고 라인이 맞장구 쳐주고 정치를 당했습니다. 자, 영상 자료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상 자료. 11분짜리네요. 이거 길다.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인데? 좋아요. 자, 요거 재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영상으로 한번 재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불 맞았고요. 자, 정크는 앞에서 순식간에 녹았습니다. 알가라고. 괜찮게 하고, 일단은 안정적이게 괜찮게 하고 있어요. 잘 재웠죠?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재워야죠. 그쵸, 재웠고요. 힐 잘 주고 있고요. 루시우 또 내절했고, 정크 오른쪽에 있다가 여기서 정크와 라인이 동시다발적으로 죽어버렸죠. 자, 오자마자 바로 힐을 넣고 수류탄 던지고 바로 힐 넣고, 아나가 할 수 있는 힐은 다 넣었어요, 이거는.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죽어버렸죠. 불가항력입니다. 루시우 죽었고. 근데 루시우가 너무 많이 죽는다. 정크 또 잘려서 죽었고요. 자, 뒤로 빠지고 있죠. 또 잘려 죽었고요. 비트 갑자기? 갑자기 비트를 쓰시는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여기서 나왔죠. 힐 좀요 유유유. 제가 지금까지 쭉 봤을 때는 정크랫이 무리하고 정크랫이 off 포지션을 잡고 있어서 죽는 상황이지 아나가 힐을 안 줘서 죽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여기서 끌리죠. 딱 빵! 이거는 살릴 수가 없는 거고요. 제보자분께서 이거까지는 괜찮다고 해요.
아, 누가 뽕 뺏어갔죠? 누가 뽕 뺏어갔어요? 루시우 또 죽었고요. 아, 아나 없는데 뒤로 좀 빠져야 될 텐데 이러면. 아, 또 죽었죠. 비트 찍다가 비트 또 빠졌고요. 자, 여기서 시작됩니다. 아니, 힐 좀 제발. 방금 왔습니다. 예, 정말 말 그대로 방금 왔어요. 지금까지 이 게임을 봤을 때 이 제보자분은 실버의 아나로서는 정말 top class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버에 이런 아나 있으면은 굉장히 든든합니다. 그러나 정치가 들어와요. 루시우는 비트가 빠졌고요. 힐 좀 제발. 자, 이게 이제 포인트가 중요한 게 과연 루시우한테 얘기를 한 건지 아나한테 얘기를 한 건지 이거를 봐야 돼요. 제보자한테 얘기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루시우에게 꼽준 걸 수도 있어요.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이 게임이 터지게 된 요인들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1차적으로 이제 정크랫이 너무 많이 죽어요. 그리고 우리 미라지님, 루시우가 너무 못했어요. 그리고 탱커들은 홀드를 못했어요. 보시면은 탱커들이 홀드를 한 장면이 거의 없어요. 앞으로 가서 여기서 벽을 끼고 홀드를 해볼 만한데 아직도 홀드를 안 합니다. 계속 뒤로 빠지고 있어요. 그죠? 뒷걸음질 치고 있죠. 여기서 오히려 레킹볼을 쫓아가고 있는 라인하르트. 그리고 결국에는 또 홀드 안 하고 밀리는 모습. 스노우볼 계속 굴러가서 결국에는 끝까지 밀리는 모습. 진짜 아니 힐러 있냐? 그니까 나 이금. 미라지님 나 이금. 아, 이거 문제입니다. 나 이금. 비트를 두 번 썼는데 한 번도 제대로 쓴 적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힐러 있음? 뭐 어쩌라는 거야? 뭔 소리지? 아니 물지 좀 마. 제발. 안 물 수가 없잖아. 너네가 힐 받는지도 몰라? 난 방벽 들고 있고 내가 이금이고 1은이야. <laughs> 미라지님 방벽 들어도 힐 들어가는데 방벽 든다는 건 무슨 말이야? 그냥 힐이 안 들어와. 아나는 뒤에 있는데 그냥 힐이 안 들어와. 너네가 치명상이 수두룩한 거는 모르겠니? 아, 그죠. 이게 맞죠. 하 점점 땡땡 no no. 아, 나는 이 루시우가 왜 이렇게 얄밉냐? 한국어의 문맥으로 봤을 때 지랄 no no 같죠? 지랄 no no. 게임 오래 하다 보면 이런 거 이제 파악할 수 있어요. 별이 껴있어도 대충 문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루시우가 정말 많이 죽었고 루시우가 뇌절을 많이 했고 그러면은 힐이 안 들어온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정작 문제인 본인 루시우는 난 이금 1은 이러면서 지랄 no no 몰지마 약간 이러고 있는데, 자, 결국엔 바티스트가 나왔어요. 루시우가 빠지고. 아니 제발 잘라봐. 바티스트가 제발 잘라봐 라고 얘기했고요. 제발 좀 죽여봐 미라지님. 바티스트 궁을 왜 저렇게 쓰지? 아, 뭐 실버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궁 줬죠 결국엔. 힐 밴 잘 들어갔어요. 망치 없죠 근데? 망치 이제 있나요? 흘렸고요.
아, 정신 하나도 없어요. 아이고, 이건 무슨 리얼로 힐러 접어라. 15,000이라 했는데 힐 탓하네. 자리아가 조금 이성적입니다. 딜러도 문제임. <laughs> 그냥 다 문제임. 우리도 문제임. <laughs> 아, 그 정치적 발언 아닙니다. 자, 한번 투표를 좀 내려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과연 이게 누구의 문제일까? 이거 어려워요, 근데. 이거 어렵죠. 그죠? 여러분들이 봐도 어려워요, 이거는. 예. 이 상황이 하나만 볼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 개의 상황을 다 봐야 되기 때문에 한 명에 잡아서 이 사람이 문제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면은 이제 비트도 제대로 못 쓴 루시우가 가장 큰 문제라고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고 계세요. 저도 제가 봤을 때는 루시우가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인하르트는 기본적인 플레이 자체가 잘 안 된 거고, 그리고 정치 대상을 잘못 잡은 거예요. 힐러들이 아니라 힐러 한 명이 문제인 겁니다. 이게 저는 조금 네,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이제 루시우의 이 말투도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적어도 이 팀원들은 욕은 하진 않았어요. 내가 이금이고 이른이야 이 얘기를 하면서 책임 회피를 먼저 합니다. 그리고는 하 지랄 no no. 그 다음에는 아니 제발 잘라봐, 제발 좀 죽여봐, 이렇게 얘기하면은 조금 문제가 있죠. 이거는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생각도 비슷하지만 루시우가 가장 큰 문제가 있다라고 저는 판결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인하르트님은 누구 때문에 힐이 안 들어오는지 조금 더 정확하게 체크할 필요가 있어요. 모두를 한 번에 싸잡아서 뭐라 하게 되면은 가만히 있던 사람이 억울하게 피해를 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니 힐러가 있냐 없냐 이게 아니라 뭔가 누구를 콕 집어서 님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다른 거를 해주실 수 있나요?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루시우님은 반성을 좀 하셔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